좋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6월 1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함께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51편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역사들을 경험하며 또한 체험하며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선포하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더욱더 주님께 우리들의 삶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우리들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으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저희들을 외면하시지 마시고 저희들을 품어주시옵소서. 은혜의 날개 가운데 숨겨주시고 저희를 보호하시며 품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위로하심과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과 능력을 덧입어서 일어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친히 저희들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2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누는 말씀은 어제 보았던 말씀의 연장선에서 나눠지게 되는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를 주님께 보내어 우리 주님께서 그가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인지에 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을 얻은 제자들이 돌아간 이후에 우리 주님께서 본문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11장 7절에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러한 정황을 알게 됩니다. 11장 7절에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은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무리는 헬라어로 오클로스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이 무리를 향하여 선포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7절 말씀에 선포되고 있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은 무리를 향하여서 세례 요한에 관하여 선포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현재 세례 요한은 어디에 있습니까? 현재 세례 요한은 옥에 투옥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에 관하여서 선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기 시작한 시기는 세례 요한이 잡힌 이후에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다고 마태복음 4장 17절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관계를 살펴볼 때 이 두 분의 사역은 긴밀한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친인척 관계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요한의 어머니였던 엘리사벳은 예수님의 어머님이었던 마리아의 외가 쪽 친척이었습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너무나도 가까운 관계 속에 또한 같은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함께 감당하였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이후 무리들을 향하여서 요한의 위대함을 선포하시는 말씀과 같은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을 돌아보면 그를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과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에게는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그리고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 때 수많은 무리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제 함께 나누었던 말씀인 11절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다음과 같이 표현해 주셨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라고 그의 위대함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세례 요한의 위대함을 선포하신 근본적인 이유는 그가 소유하고 있었던 어떤 능력, 그가 소유하고 있었던 인기, 지위, 그 모든 것들이 다른 선지자들보다 위대하였기 때문에 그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이라고 선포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의 인간적인 능력과 그가 어떠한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그가 여자가 낳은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라고 선포하신 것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은 그에게 맡겨진 사명, 그에게 맡겨진 소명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그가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고 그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그는 그 일을 충실히 감당하였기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를 위대한 자다라고 칭찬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라기서에서 예언된 말씀처럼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는 선구자로서 그 어느 선지자들보다도 남다른 위치에 있었음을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여 주시고 그를 칭찬해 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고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현재 세례 요한은 옥에 투옥되어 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제자들을 보내는 것밖에 할 수 없습니다.
메시지를 선포할 수 없습니다. 세례를 베풀 수 없습니다. 그렇게 연약한 현장에 연약한 모습으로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얼마 있지 않아 헤롯에 의하여서 참수형으로 순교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의 사역과 그의 삶이 헛되지 않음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위대함을 무리들에게 다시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가, 그의 권위가 잃어버리고 있는 이 순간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지 않음을 다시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가 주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는 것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보이는 것들에 쉽게 현혹되어 그릇된 판단과 그릇된 결정들, 선입견을 가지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어리석은 일을 멈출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시선을 가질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선포하십니다. 눈을 가진 자는 볼지어다라고 선포하시지 아니하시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또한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귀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선포하고 계신 그 귀한 복음을 온전히 그 뜻과 의도, 의미를 온전히 깨달아 들을 수 있는 귀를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마음 속에 나의 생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귀가 아닌, 또한 세상 속에서 편협적이고 판단적인 소리에 익숙해져 있는 그 귀가 아닌 주님의 마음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잠언서 22장 17절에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라고 권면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 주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이 아닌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 귀가 뚫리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대를, 예수님 당시의 세대와 또한 지금 이 세대를 피리를 부는 혼인 행렬과 또 애곡하면서 행진하는 장례 행렬의 상황 속에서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세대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례 요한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는 그 금욕 생활을 할 때도 동참하지 않고, 또한 우리 주님께서 인자가 와서 먹고 마시며 자유롭게 연회석에 참여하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 주님과 상종하지 아니하려 하였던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빗대어 선포하고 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세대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에서 벗어나 각자 생각하기에 옳음에 또한 각자가 만들어 놓은 가치와 틀 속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는 세대와도 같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을 온전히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힘든 난해 구절이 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침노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한다면 빼앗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과 병행구절이 되는 누가복음 16장 16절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침노에 해당되는 헬라어 단어는 비아제타이입니다. 이 단어는 수동태로 또한 중간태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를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서 말씀의 번역이 조금씩 다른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말 성경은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을 다음과 같이 번역하였습니다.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침략당하고 있으니 침략하는 사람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동일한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은 다음과 같이 번역하였습니다. 세례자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힘을 떨치고 있다. 그리고 힘을 쓰는 사람들이 그것을 차지한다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또한 쉬운 성경은 세례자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힘있게 성장하고 있다. 힘있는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이렇게 본문을 번역한 각 한글 성경들을 보게 되면 크게 두 가지로 서로 다르게 번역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천국은 침노를 당하고 있으며 라고 침노하는 자는 천국을 빼앗아 차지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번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천국은 크게 힘을 떨치고 있어서 아주 힘있게 무섭게 성장하고 있으며 천국에 들어가는 힘을 입은 자는 천국을 차지한다는 입장입니다. 전자는 수동적인 번역으로 부정의 뜻에서 해석하고 있는 입장이며 또한 후자는 능동적인 번역으로 긍정의 뜻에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번역이 옳고 또한 더 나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말씀의 깊은 자리로 나아갈 때 여러 부분들을 고려하여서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 위하여서 이러한 차이점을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 번역이 서로 상충되며 서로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삶 가운데 도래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물밀듯 우리들 삶 가운데 들어오고 있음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는 그것은 회개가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 바로 앞까지 임박해 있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들에게 어디까지 가까워 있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회개로 부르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됨을 그 임박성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기를 사모하며 하나님 나라와 나의 나라, 내가 세운 나라가 대립을 이루며 내가 세운 나라와 충돌을 이루고 있는 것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내가 세운 나라는 약해지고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강성하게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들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의 귀와 영적인 귀를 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우리 개인의 삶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닮아감으로써 주님의 인격을 닮아가며 또한 주님의 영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경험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며 호흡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온 열방 가운데 주님의 통치하심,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통하여서 그 거룩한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파송된 선교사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안전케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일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단기 선교 중에 있는 우리 여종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 목도하게 하시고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선교사님들 가운데 주님의 치료하심을 갈망하며 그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 땅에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현재 선교사님들 또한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복음의 소망이 심겨지게 하시고 말씀이 그 땅을 회복시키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땅을 정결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자연재해들과 또한 총격 참사들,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이 나라가 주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져 있는 성경적인 가치관을 회복하며 청교도의 믿음과 신앙을 회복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두고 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한반도에 주님의 통치하심으로 주님의 평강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북녘 땅에서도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 그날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한반도에 무력 도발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번 토요일에 드려지게 되는 소그룹 새판짜기 특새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변화가 거룩한 제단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새로운 가죽 부대로 거듭나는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2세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희년의 세대들로 일어나게 하시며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녀들 되게 하시고 하늘나라의 꿈과 비전을 우리 자녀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BBS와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하심이 크신 은혜가 임하는 귀한 사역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거룩한 지체 가운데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께 부르짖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막힌 길을 열어주시고 새로운 역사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나갑니다. 또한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여러 모양의 병약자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치료하심의 은혜를 기다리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환우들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치료하심을 간구하며 함께 중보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아뢰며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